금식을 하면서 세례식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부활절 새벽에 되면 세례를 받을 사람은 옷을 벗고 물이 머리까지 차는 세례탕에 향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완전히 잠길 때까지 물에 들어갑니다. 세례를 받아서 완전히 물속에 잠겼을 때에, 그리고 그 물속에서 나올 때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라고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세례탕을 걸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때 세례자는 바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놀라운 일이, 놀라운 역사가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죽음을 미리 맛보는 하나의 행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현실 속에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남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받는 것이 막연하게 내가 그냥 세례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례를 통하여 내가 이제는 정말 다시 사는구나. 어떻게 해서요? 그 옛날에는 죄의 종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세례받는 사람은 차고 있던 모든 시계나 보석, 반지 이런 걸 다 빼고 손이나 발에서 다 빼고 귀에서 빼고 벗은 몸으로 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완전히 물에 들어갔다가 새로운 피조물으로 다시 물 위에 올라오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해서 새로운 존재 탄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부활절을 우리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 김대현 자매님의 세례를 받습니다. 비록 머리에 붓는 약식 세례지만 이 세례가 우리 김대현 자매님이 죄에 대해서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의에 대해서 사는 그런 기가 막힌 더 정말 아름다운 부활의 큰 의미가 부여되는 세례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초대인 교인들에게 부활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회상하거나 기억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부활절마다 세례식을 통하여 자신이 죽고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는 경험에 참여한 것입니다. 이렇듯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은 부활을 축하하거나 부활절 헌금을 내거나 미래의 죽음을 생각하며 부활절을 부활할 것을 믿고 감사하는 행위 그 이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진정 기뻐하고 그 부활을 축하하려는 사람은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서 옛사람을 죽이고 예수와 함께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부활의 신앙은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미래에 있을 종말을 생각하고 그 날만을 기다리며 지금 여기 이곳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로 희망을 주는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을 닮은 사람으로 성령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듭남이라는 것이 바로 새로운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면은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하는 말씀대로 부활의 신앙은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부활절이 일반적으로 너무 내세적이고 개인적인 관점에서 가져온 것이 아닌가. 그저 나의 죽음 이후 그 이후를 보장하고 우리 가족들의 죽음에 위안을 주는 그런 절기로, 그런 시간으로 역할을 해온 것이 아닌가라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그냥 내세적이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먼 훗날에 있는 종말에 맞이하는 그런 부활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이 부활절 예배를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시 살아가는, 다시 사는 새로운 생명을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후 예수님 부활에 대한 의미를 우리는 새롭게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 6장의 말씀이 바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부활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 미래의 부활의 그 먼 미래의 그날의 부활, 나의 죽음 이후의 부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다시 오늘 살아나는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나의 옛 자아를 죽이고 거듭나는 바로 그것이 진정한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활을 원래 모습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럴 때가 많이 사용합니다. 운동선수가 부활했다고 말하면 운동선수가 다시 자신의 기량을 회복했을 때 부활했다고 말합니다. 회춘을 하거나 다시 젊어지거나 못하던 것을 다시 하게 되는 것으로 전성기를 맞이했을 때 그때 그 전성기 맞이하는 복귀 정도로 부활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이들이 사용하는 부활의 의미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 죄악되고 타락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모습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육적인 모습, 자신의 죄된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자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셋째로 우리는 부활에 어떻게 참여하는가? 오늘 말씀 12절 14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12절 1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없나요? 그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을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할렐루야. 부활에 참여하는 것은 부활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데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더 이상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육체의 정욕과 탐욕에 순종하지 말고 나의 존재를 의의 도구로, 나의 성품을 주님의 성품으로 바꾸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를 죄의 병기로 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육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에 하라는 고린도서 10장 31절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함으로 우리 스스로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가 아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가는 귀한 존재가 되므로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다 같이 우리의 말씀을 생각하며 주의 일창 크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